백두산 천지의 겨울은 숨막히는 장엄함으로 시작됩니다. 끝없이 펼쳐진 설원과 단단히 얼어붙은 푸른 호수가 광활한 대자연의 위용을 과시하죠. 겹겹이 쌓인 눈꽃은 모든 것을 순백의 예술작품으로 변모시키며 보는 이의 가슴을 압도하는 숭고한 침묵이 흐릅니다. 첫 시선부터 압도적인 스케일과 섬세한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초정밀 카메라에 담긴 천지 호수의 표면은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두껍게 얼어붙은 얼음 아래로 푸른 물빛이 아련히 비치고 얼음 결정 하나하나가 정교한 문양을 만들어냅니다. 호수 주변 바위들은 고드름과 눈으로 뒤덮여 마치 수정궁전을 연상시키며 햇빛에 반사되어 영롱한 빛을 발산합니다. 이 모든 디테일이 겨울 천지의 신비로움을 더합니다. 수백 미터 높이의 웅장한 봉우리들이 병풍처럼 천지를 감싸고 있습니다. 거대한 바위 절벽들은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더욱 신비로운 자태를 뽐내며 칼날 같은 능선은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묵묵히 서 있습니다. 이 고요하고 장엄한 풍경 속에서 인간은 한없이 작아지며 대자연의 압도적인 힘과 아름다움에 경외심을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차가운 바람이 설원을 스치며 눈보라를 일으킵니다. 미세한 눈입자들이 공중으로 흩날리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햇살이 구름 사이를 뚫고 내려오면 천지 표면에 신비로운 빛이 드리웁니다. 순식간에 변하는 빛과 그림자의 조화는 겨울 천지의 다채로운 표정을 보여주며 숨겨진 역동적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광활한 백두산 천지의 겨울은 단순한 풍경을 넘어선 경이로운 경험입니다. 영원히 기억될 비현실적인 아름다움, 압도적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자연의 숭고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눈 덮인 봉우리와 얼어붙은 호수가 선사하는 이 초정밀 실사 시네마틱 여정은 잊을 수 없는 감동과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